안녕하세요. 자, 2024년 1월 예산 계획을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1월 예산은 공과금, 고정지출, 보험비 이런 거 다 제외해가지고 지금 100만 원으로 식비랑 생활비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주 일주일 10만 원씩 2, 3, 4, 5, 6, 7, 8, 9, 10, 10만 원씩 나눠서 넣을게요. 10만 원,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0. 일단은 대충 나눠주고 10만원. 또 10만원. 2주차 10만원. 3주차 10만원. 4주차 10만원. 마지막 주는 5만원. 5만원으로 45만원으로 한 달 식비로 잡고요. 그다음에 병원비로 20만원. 1, 2, 3, 4, 5, 6, 7, 8, 9, 10, 13, 14, 15, 16, 17, 18, 19, 20. 20만원으로 병원비. 1, 2, 3, 4, 5, 6, 7, 8, 9, 10만원. 10만원은 경조사비로 10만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육아비로 10만원. 2, 3, 4, 5, 6, 7, 8, 9, 10만원. 육아비로 10만원 잡고, 그다음에 제 용돈 1, 2, 3, 4, 5, 6, 7, 8, 9, 10. 제 용돈으로 10만원. 용돈으로 10만원 넣고, 1, 2, 3, 4, 5. 꼼비로 2만원. 남편이랑 아들 머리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 2만원, 만원씩 만원씩 2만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비상금은 아까 병원비로 보는 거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만원. 그러니까 12월 달에 했을 때 한번 현금생활 해보니까 병원비로 그 다음 다 가족 모두 다 돌아가면서 아파가지고 병원비로 좀 많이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20만원을 잡아줬어요. 20 더하기 아까 제 용돈 10만원 더하기 꼬맨비 2만원 일주일 1주차 생활비. 오늘이 찍은 날짜가 월요일인데 제가 오늘 월요일날 마트비로 3만원을 썼거든요. 3만원, 3만원은 나중에 입금해 놓도록 할게요. 다음에 화요일 만원, 수요일 10,000원, 목요일도 10,000원, 그다음에 일요일 20,000원 하고 토요일도 20,000원, 금요일 10,000원, 이렇게 100,000원, 100,000원을 채워넣었습니다. 여기 나중에 입금 계좌로 입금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 계좌이체로 마트에서 장을 봤기 때문에 나중에 은행으로 통장으로 입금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일단은 이번 주 예산은 다 쌓아 넣은 것 같고요. 나머지 3만원 있는데 이거는 3만원은 여행 경비로 3만원 넣어둘게요. 저번 달에 용인 에버랜드 놀러 갔었는데 그때 놀러 가서 저번 달 여행 경비 남은 게 16,000원 남았었거든요. 그래갖고 이번 달 추가로 저축에다가 3만원 해주겠습니다. 저번 달에 제가 용돈은 10만원을 예산을 잡았었는데 5만원이 남았거든요. 뭐 딱히 사람들 만나는 약속도 뭐 취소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안 만나가지고 저는 10만원에서 5만원이 남았어요. 네, 저는 그때 저번 해 12월 달에 다들 가족끼리 돌아가면서 아파가지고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났는데요. 자, 이번 달에는 제가 예산을 또 용돈 10만원 했는데 사람들 만나고 하면 좀 모자라지 않을까. 그래도 10만원 안에서 좀 쓸 수 있도록 제가 좀 잘 아껴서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12월 달에 생활비로 제가 현금으로 저는 매주 10만원씩 이렇게 맞췄었는데 이렇게 좀 주차별로 좀 많이 남았더라고요. 그리고 모두 남은 게 생활비가 15만 380원 이렇게 남았어요. 12월 달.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통장에 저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1, 2월, 3, 4월 이렇게 남았거든요. 7, 8월. 이거는 생활비 남은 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나중에 한꺼번에 저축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벤트, 이거는 이벤트 저축으로 놔두고, 이거는 제가 저번 달에 용돈 남은 걸 모아가지고 제가 나중에 이제 필요한 데 쓰도록 하려고 이렇게 저축 하나 만들어놨고, 이거는 여행 경비로 이렇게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5, 2, 3, 4주차, 4주차, 5주차 해가지고 35만원. 그다음에 육아비 10만원. 그 다음에 경조사. 아까 머리 없지? 제 용돈을 저리 안 했나? 아무튼 100만원 안에서 12월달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